제목 시어머니의 깊은 사랑, 대를 잇는 가족의 유대. 제1부 솔내음 마을, 낯선 시작 속 피어나는 온기. 한울시 솔내음 마을, 그곳에는 햇살이 유난히도 따뜻하게 쏟아지는 아담한 기와집이 있었다. 채은은 그 집의 새 식구가 된 지 갓 한 달이 지난 신혼의 새댁이었다. 그녀의 이름은 채은, 29의 나이에 준영과 백년가약을 맺고 이곳 솔내음 마을에 정착하게 되었다. 결혼 전 채은은 준영의 집이 대가족임을 알고 있었지만 시어머니 정원 여사와 함께 살아야 한다는 사실은 막연한 부담감으로 다가왔다. 늘 독립적인 삶을 꿈꿔왔던 그녀에게 타인의 시선과 생활 습관이 얽히는 공동의 공간은 미지의 영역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준영은 언제나 그녀를 안심시켰다.
우리 엄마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람이야. 채은 씨가 금방 좋아하게 될 거야.
준영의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의 눈빛에는 어머니에 대한 깊은 존경과 신뢰가 담겨 있었다. 그 눈빛이 채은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가볍게 만들었다. 솔내음 마을의 아침은 언제나 정원 여사의 부지런함으로 시작되었다. 새벽 닭이 울기 전부터 주방에서는 정갈한 된장찌개 냄새가 피어올랐고 부엌 창문 너머로는 새벽 안개에 젖은 채소밭에 푸른 기운이 상쾌하게 뿜어져 나왔다. 채은은 이런 아침 풍경이 아직 낯설었지만 동시에 묘한 편안함을 느끼고 있었다. 첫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이미 식탁 위에 정갈하게 차려진 아침상을 보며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탄성을 내뱉었다. 정원 여사는 언제나 그랬다. 며느리가 잠에서 깨어나기 전에 모든 것을 준비해두는 것을 당신의 기쁨으로 여기는 듯했다.
어이구, 우리 채은이 일어났네. 어서 와서 아침 먹자. 간밤에 잠은 잘 잤니?
정원 여사의 목소리에는 인위적인 다정함이 아닌 오랜 세월을 통해 숙성된 진심 어린 온기가 묻어 있었다. 처음에는 그 온기가 조금은 부담스러웠다. 너무 잘해주시는 것이 오히려 채은에게는 과연 내가 이만큼 받을 자격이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들게 할 정도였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채은은 깨달았다. 정원 여사의 따뜻함은 계산된 친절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람을 아끼고 보듬는 천성에서 우러나오는 것임을. 그녀는 채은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도 진심으로 관심을 보였고 그녀의 안색이 조금만 안 좋아 보여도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거나 좋아하는 반찬을 몰래 만들어 두었다. 어느 날 저녁 채은은 직장에서 있었던 사소한 실수로 인해 마음이 무거웠다. 회사에서는 대수롭지 않은 일이라고 했지만 신입인 그녀에게는 크게 와닿았다. 식사 내내 그녀의 얼굴에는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고 젓가락질도 영 시원치 않았다. 정원 여사는 말없이 채은의 옆에 앉아 그녀의 밥그릇에 따뜻한 두부조림을 올려주었다.
무슨 힘든 일 있었니, 채은아? 얼굴이 영 안 좋네.
채은은 잠시 망설였다. 시어머니에게 직장 이야기를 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 하지만 정원 여사의 눈빛에는 강요나 추궁이 아닌 그저 따뜻한 염려만이 가득했다. 채은은 조심스럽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다. 작은 실수였지만 그것이 혹시 자신의 무능함을 드러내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 그리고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있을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정원 여사는 채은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다. 한마디의 비난도 섣부른 조언도 없었다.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감정을 온전히 받아주는 듯했다. 이야기가 끝났을 때 정원 여사는 따뜻한 손으로 채은의 손을 감싸 쥐었다. 그 손은 거칠었지만 그 어떤 부드러운 천보다도 포근하게 느껴졌다.
괜찮아, 채은아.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면서 배우는 거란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무엇을 배우고 다음엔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마음이지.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채은의 얼어붙었던 마음에 따뜻한 햇살처럼 스며들었다. 정원 여사는 채은의 불안감을 덜어주기 위해 자신의 젊은 시절 경험담을 이야기해 주었다. 처음 시집 와서 된장찌개를 끓였을 때 소금 대신 설탕을 넣어온 가족이 놀랐던 이야기, 갓 지은 밥을 태워 먹어 냄비 바닥이 새까매졌던 이야기 등 투박하지만 진솔한 이야기 속에서 채은은 웃음을 찾았고 자신만이 겪는 어려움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정원 여사의 이야기는 채은에게 단순한 위로를 넘어선 지혜를 가르쳐 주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 실수해도 괜찮다는 것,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이 삶의 일부라는 것을. 그날 밤 채은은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져들 수 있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시어머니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대신 따뜻한 신뢰와 존경심이 싹트기 시작했다. 이처럼 정원 여사는 채은이 새로운 가족으로서 편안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 그녀는 채은의 작은 생활 습관 하나까지도 존중해 주었다. 채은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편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는 굳이 깨우지 않고 혼자서 아침 식사를 준비해 두었다. 채은이 좋아하는 커피 브랜드가 있다는 것을 알고는 몰래 장을 볼 때 그 커피를 사다 놓기도 했다. 마치 오래전부터 채은을 알아온 사람처럼 그녀의 취향과 성격을 읽어내고 맞춰주는 듯했다. 솔내음 마을의 공동생활은 때로는 외부인의 시선이 따가울 때도 있었다. 특히 마을 어르신들은 요즘 며느리들은 시어머니랑 같이 사는 걸 싫어한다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정원 여사는 그런 시선으로부터 채은을 항상 보호해 주었다. 마을 잔치에서 채은이 낯설어하는 기색을 보이면 정원 여사는 먼저 다가가 그녀를 소개하고 자연스럽게 마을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주었다. 때로는 채은이 피곤해 보이면 우리 채은이는 서울에서 직장 다니느라 힘든데 오늘은 그냥 집에서 쉬게 해줘야지 라며 굳이 밖으로 불러내지 않았다. 채은은 그런 시어머니의 배려 속에서 점차 솔내음 마을과 그리고 이 집에 녹아들고 있었다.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처음에는 어색하고 조심스러웠지만 이제는 마치 물이 스며들듯 자연스러워졌다. 채은은 이제 정원 여사에게 숨김없이 자신의 일상을 이야기하고 때로는 작은 고민까지도 털어놓게 되었다. 정원 여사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고 적절한 순간에 지혜로운 조언을 건네주었다. 그들의 대화는 더 이상 일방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서로에게 귀 기울이는 진정한 소통이었다. 어느덧 채은은 이 집을 그리고 정원 여사를 자신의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그녀는 더 이상 낯선 곳에 온 손님이 아니었다. 정원 여사의 따뜻한 사랑과 배려라는 든든한 울타리 안에서 채은은 점차 단단하고 행복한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었다. 매일 아침 창밖으로 보이는 솔내음 마을의 풍경처럼 그녀의 마음속에도 따스한 햇살이 가득 차오르고 있었다. 이것이 바로 채은의 새로운 삶, 그리고 그녀와 시어머니 정원 여사의 특별한 관계가 시작되는 발단이었다. 이 따뜻한 시작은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단단한 주춧돌이 되어 주었다. 채은은 생각했다.
시어머니와의 삶이 이토록 포근하고 안정될 수 있다니.
그녀의 결혼은 단지 준영과의 결합이 아닌 정원이라는 또 다른 어머니를 얻는 축복이 되었다. 그리고 이 축복은 앞으로 닥쳐올 시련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될 터였다. 그녀는 아직 알지 못했다. 이 평화로운 일상 속에 숨겨진 인생의 거대한 파도가 곧 다가올 것이라는 것을.
잠시 후 사연 해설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한 청취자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경험담이에요. 이게 총 4부작으로 길게 이어질 예정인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시어머니의 깊은 사랑, 대를 잇는 가족의 유대 일부고요. 배경은 하늘시 솔내음 마을, 여기 아담한 기와집이고요. 29살 갓 결혼한 새댁 채은 씨가 남편 준영 씨 그리고 시어머니 정원 여사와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돼요. 근데 사실 채은 씨는 처음에 좀 걱정이 많았대요. 시어머니랑 같이 사는 거. 대가족 문화도 낯설고 그렇죠. 남편은 뭐 어머니가 세상에서 제일 따뜻한 분이다. 막 이렇게 안심을 시키긴 했는데. 자, 이 낯선 시작에서 채은 씨가 어떻게 그 온기를 발견해 나가는지 그 첫 순간들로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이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하면 좀 선입견을 갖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사연처럼 관계 초기세, 그 첫 만남에서 긍정적인 씨앗이 어떻게 뿌려지는지 보는 게 참 의미가 있어요.
뭐랄까, 단순히 착한 시어머니 이야기 이걸 넘어서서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그 단서들을 좀 볼 수 있거든요.
채은 씨가 처음 딱 마주한 시어머니 모습이 새벽 일찍 일어나셔서 되게 정갈하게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는 모습이었대요. 뭔가 낯설긴 한데 이상하게 마음은 좀 놓이는 그런 느낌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원 여사의 다정함이요. 아, 그게 꾸며낸 게 아니란 건 알았대요. 진심인 거. 근데 처음엔 그게 좀 부담스러웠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잘해주시니까. 내가 이래도 되나? 뭐 이런 마음.
행동은 그냥 뭐랄까 잘해주는 것 이상이에요. 새로운 가족이 된 며느리가 환경에 잘 적응하도록 배려하고 또 한 사람으로서 존중하는 태도가 딱 보이는 거죠. 이런 존중이 관계 초기에 생길 수 있는 그 심리적 거리감 있잖아요. 그걸 줄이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일방적으로 베푸는 게 아니라 서로 존중하는 관계의 시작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특히 인상 깊었던 게 그 채은 씨가 회사에서 실수를 해서 엄청 풀이 죽어 있었던 날이 있었대요.
아, 네. 그런 날 힘들죠.
네, 근데 시어머니가 채은 씨 표정만 보고도 딱 아시고는 조용히 다가와서 물으셨다는 거예요. 막 다그치거나 캐묻는 게 아니라 정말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혹시 무슨 힘든 일 있었니? 딱 이렇게요.
아, 그 마음을 읽어주신 거네요.
그렇죠. 채은 씨가 머뭇거리다가 이제 이야기를 꺼내니까 시어머니가 뭐 섣부른 판단이나 조언 같은 거 전혀 안 하시고 그냥 가만히 들어주시면서 공감해 주셨대요. 그러고는 갑자기 웃으시면서 나도 젊었을 때 된장찌개에 소금 넣어야 하는데 설탕 넣어서 망친 적 있다 이러시는 거예요.
아, 자신의 실수담을요?
네. 그러면서 사람은 다 그렇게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다. 이 말이 채은 씨 마음에 엄청 큰 위로가 됐다고 합니다.
이야, 이게 바로 깊은 유대감을 만드는 소통 방식인 거죠. 비판 대신에 공감, 그리고 일방적인 조언 대신에 자신의 경험, 특히 좀 부족했던 경험, 그런 걸 솔직하게 나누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확 풀어주는 거잖아요. 정원 여사님의 이 접근 방식이 관계 형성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권위적인 게 아니라 수평적인 관계.
와, 진짜 그렇네요. 조언보다 더 힘 있는 공감. 저도 뭔가 실수했을 때 누가 막 다그치기보다 나도 그런 적 있어 이러면 마음이 확 놓이던데.
맞아요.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는 안도감이 들죠.
듣고 보니까 시어머니의 다른 행동들도 되게 세심하세요. 채은 씨가 좀 늦잠 자는 편인 걸 아시고는 주말 아침엔 일부러 안 깨우시고 또 좋아하는 커피 브랜드까지 기억해서 챙겨주시고
정말 세심하시네요.
심지어 동네 어르신들이 가끔 요즘 젊은 것들은 뭐 이런 식으로 채은 씨한테 눈치 줄 때 있잖아요.
아, 네. 그런 경우 있죠.
그럴 때면 딱 나서서 우리 애는 밖에서 힘들게 일하니까 집에서는 좀 쉬어야 한다. 이렇게 딱 감싸주셨다고 해요.
아, 바로 그런 일상 속의 작은 배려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보호죠.
그런 게 차곡차곡 쌓이면서 채은 씨가 시어머니를 그냥 어려운 어른이 아니라 진짜 내 편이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거예요. 신뢰라는 게 그렇게 쌓이는 거죠. 물론 뭐 이런 깊은 배려가 때로는 받는 사람 입장에서 부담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이 사연에서는 정원 여사의 진심과 채은 씨의 그 마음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아주 이상적인 시작이죠.
네, 맞아요. 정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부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요. 시어머니와의 동거, 처음에 가졌던 그 막연한 불안감이 있었잖아요. 그게 시어머니 정원 여사의 진심 어린 온기, 또 지혜로운 소통과 배려 덕분에 점차 깊은 신뢰와 존경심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이었어요. 채연 씨는 뭐랄까, 진짜 또 다른 어머니를 얻은 것 같다. 이 관계가 이렇게 포근하고 안정적일 수 있다니 하고 놀라워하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긍정적으로 시작된 관계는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들의 아주 단단한 기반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인생이라는 게 늘 평탄하지만은 않잖아요.
그렇죠?
때로는 이런 강한 유대감도 예상치 못한 시련 앞에서 시험대에 오르기도 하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더 깊어지기도 하고요. 관계의 진짜 모습은 오히려 잔잔할 때보다 폭풍우 속에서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법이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연의 마지막 문장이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녀는 아직 알지 못했다. 이 평화로운 일상 속에 숨겨진 인생의 거대한 파도가 곧 다가올 것이라는 것을.
아, 뭔가 예고편 같네요.
네, 평온해 보이는 이들의 삶에 과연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주 2부에서 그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여러분도 다음 이야기 함께 기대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